어제 앨라배마주의 경제를 이끄는 한국 자동차 산업을 소개했는데요. 오늘은 자동차 공장으로 지역 상권이 얼마나 활성화될 수 있는지 현지 한인사회 상권을 통해 들여다봅니다. 이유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직 영업이 시작되기도 전인 이른 아침 시간. 벌써부터 식당 주방 내부는 분주합니다. 몽고메리 중심 상권에 위치한 이 한 식당은 현대차 생산기지 그리고 협력사 한인 직원들의 한식 도시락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토탈 오늘 나가는 게 현대 벌크하고 해가지고 한 180개가 매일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나가고 있죠.
현대차 생산기지가 몽고메리에 들어서기 전 지역 한인 상권은 전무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차 생산기지 설립 15년 만에 현지 한인 상권은 50여 개로 늘어났습니다. 한국 대기업 생산기지가 들어섬에 따라 한인 인구의 유입이 자연스레 발생한 겁니다. 현지 상인들은 현대차 생산기지 설립 15년 만에 한인들의 위상도 성장했다고 밝혔습니다.
처음에 저기 몽고메리 왔을 때는 흑인들조차도 이제 한국 사람을 좀 무시했어요. 뭐 차인이 있으니 뭐 어쩌니 하면서 많이 이제 무시를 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건 없어졌어요. 한국 사람들에 대한 관념이 이제 보는 것도 그렇고.
현대차 생산기지 그리고 협력업체 근로자와 가족들이 몽고메리에 터를 잡으며 생필품 수급에 대한 해결책도 필요했습니다. 현대차 생산기지가 위치한 몽고메리는 애틀랜타와 같은 대도시와 멀리 떨어져 있어 한인들을 위한 물품 구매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주로 현대자동차 및 협력업체 관계자 되는 분들, 가족분들, 그런 분들이 주로 한인들이 그런 분들입니다. 저희 손님들은.
저 위쪽 아틀란타 이쪽은 아무래도 마트도 큰 것도 있고 하니까 뭐 아무래도 좀 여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몽고메리는 여기 서울식품이 <laughs> 유일을 하잖아요.
현지 한인들은 현대차 생산기지를 주축으로 몽고메리 지역 경제가 움직이는 만큼 한국 자동차의 판매가 더 늘어나길 바라고 있습니다.
진짜로 여기 오시는 분 일본 사람들이 꽤 있거든, 몇 명. 그니들은 꼬부랑 할머니도 다 자기네 차만 타. 일본 차만 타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안 그래. 좀 조금 손해본다 생각해도 그냥 우리 한국 차를 팔아줘야 우리 한국 사람이 그래도 떳떳하게 발 뻗고 살 수 있잖아.
현지 공장 설립 이후 15년간 동반 성장해온 한인 상권. 한인들은 한국 자동차 산업이 다시 한번 도약해 지역 상권이 보다 성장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앨라배마 몽고메리에서 KBS 뉴스 이유수입니다.